우선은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 코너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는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다.
요즘처럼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때
행복하니?
누군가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이렇게 한숨만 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돈이 왼수지. 야, 돈이 왼수야. 야, 임마, 안 그래, 이 자식아?
그렇다면 반대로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에, 그럴 것 같은데요. 돈만 있으면 저는 막 무지하게 막 행복할 것 같아요. 돈은 곧 행복이다. 이게 공식처럼 여겨지는 팍팍한 현실이지만요. 사실 그 속을 파고 들어가 보면 또 그런 것도 아니랍니다. 돈은 행복의 척도가 되지 못한다는 걸 증명하는 이론과 현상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자, 그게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지난 8월 21일 KDI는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 분석 체계 개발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성장 동력, 삶의 질, 환경, 인프라까지 크게 4개 영역에서 국가 경쟁력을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는?
성장 동력, 환경, 그다음에 인프라 측면은 비교적 양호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 삶의 질 부분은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유로서는 빈곤, 상대적 빈곤 문제, 그다음에 그 낮은 사회 지출 이런 요인들이 크게 작용하여 낮은 점수를 나타내었습니다.
<laughs> 아이씨고, 얼쑤 절수, <laughs> 이럴 수가. 이렇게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 지수가 떨어져요. 나 속이는 거예요. 나 천지호야.
네, 천지호 씨가 이렇게 흥분하는 것도 다 이해가 갑니다. 사실 지난 20년간 우리나라의 1인당 국민소득은 급격히 증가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OECD 국가 중 무려 1위고 삶의 질에 대한 만족도는 바닥이란 이 현실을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어요. 없어!
그럼 나를 좀 주목해 주셔요. 그럼 이해가 좀 쉬울 거예요. 어?
1974년 미국 남가주대학의 경제학과 교수 이스털린은 경제 성장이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키는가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 이론에서 이렇게 주장했죠.
그러니까 한 국가 내에서는 고소득 계층이 저소득 계층보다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아이, 정말이에요.
하지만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해진 나라에서는 이 이론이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경우 1인당 국민소득이 1946년에서 1970년까지 쭉 늘었지만 이 기간 동안 행복 수준은 오히려 감소했다죠.
이처럼 기본 욕구가 일단 충족되면 국가의 행복 수준이 소득에 비례해서 늘어나지 않는다는 이론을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글쎄요, 뭐 일단 이스털린의 역설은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진리를 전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가는 GDP 성장 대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정책을 해야 한다고 뭐 일단 저는 생각합니다.
국가의 총생산을 화폐로 환산하는 GDP는 오래전부터 참된 복지 수준을 나타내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143개국을 대상으로 행복지수를 조사해본 결과 1위를 차지한 나라는 중남미의 작은 나라 코스타리카였다죠. 1인당 GDP가 5,905달러에 불과하지만 국민 100명 중 85명이 나는 행복하다고 대답할 정도였는데요. GDP 이꼴 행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세계 각국에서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GDP라는 것이 생산 측면에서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의 복지라든지 삶의 질을 반영하는 데는 약점이 있어갖고 1970년대 이후에 일부 경제학자를 중심으로 보완 작업이 있었습니다. 그 보완 작업을 토대로 최근에는 OECD, UNDP 등에서 그 새로운 지표를 개발하고 있고요. 아주 최근에는 프랑스 사르코지 대통령의 제안으로 새로운 사회 발전 지표를 지금 만들어서 각 몇 나라들이 그 지표를 중심으로 그런 개발 정도를 지금 측정하고 있습니다.
경쟁력과 행복의 상관관계는 생각보다 얄팍합니다. 결국 앞으로 다가올 우리 사회는 성장과 환경, 복지를 모두 아우르는 곳이 되어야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또 행복하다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역시 지금 좀 경제 상황이 힘들지만 너무 돈 돈 하지 말고 생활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행복은 소득순이 아니잖아요.
네, KDI와 함께하는 알기 쉬운 나라 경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군요.
네, 저희 프로그램을 보신 시청 소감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공연 티켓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